네, 그렇다면 이 근로자가 잘못된 대응을 하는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대부분 이 소장님이 말하는 것처럼 좋은 게 좋은 거지라는 그런 한국식 잘못된 왜곡된 정을 통해서 아, 나는 그냥 의리야 라고 생각하고 어떤 대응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다 잘못된 행동이겠죠. 첫 번째, 예를 들어서 근로계약서 미작성에 대해서 어떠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예를 들면 근로계약서 왜 작성 안 해주세요? 라고 물을 수도 있는데 그냥 가만히 아, 작성 안 해도 되는 거구나 라고 가만히 있는 것. 그리고 4대 보험에 관련해서도 요건들이 있어요. 4대 보험을 반드시 들어줘야 하는 의무 요건들이 있는데 이런 것에 해당됨에도 회사가 당연히 식대 주니까 난 보험 안 들어줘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회사 말을 그냥 믿고 아, 보험을 안 들어줘도 되는구나, 보험을 나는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라고 한다면 나는 4대 보험을 들므로써 누릴 수 있는 근로자의 권리를 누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마지막에 부당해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해고에는 어떤 사유, 그리고 실제적 사유, 그 다음에 절차를 지켜야 되는데 당장 나가라고 하는 것은 절차도 지키지 않은 것뿐이고, 않은 것뿐만 아니라 사유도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정당한 사유를 들지 않고 그냥 해고 통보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럴 경우에는 부당해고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제대로 대응하지 않는 것, 예를 들면 녹음을 한다거나 아니면 제가 왜 나가야 되나요? 이런 것에 대해서 다시 서면으로 카카오톡으로 문자 메시지로 증거를 남겨놓지 않고 아, 그냥 나가야 되나 보다 하고 하는 것은 이 자체로 근로자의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것이거든, 주장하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근로자의 잘못된 대응 방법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근로자는 근로계약서 미작성으로 인해 추후 발생할 수 있는 근로조건에 대해서 제대로 권리를 주장할 수가 없겠고, 4대 보험 또 미가입으로 인해서 추후에 혹시라도 받게 될지도 모르는 실업급여 관련해서도 피보험 자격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건강연금 관련해서도 혜택을 못 받게 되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부당해고가 정말 맞다고 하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라는 권리구제를 또 누릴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구제 방법을 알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아시는 것도 근로자의 또 하나의 권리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근로계약서 미작성에 대해서 어떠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것, 4대 보험 요건에 충족함에도 보험을 왜 안 들어주는지, 이것은 식대와 상관이 없는데 왜 보험을 들어주지 않는 것인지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해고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냥 회사의 말대로 그냥 나가야 되나 보다 하고 나가는 것, 이것은 근로자가 권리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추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그냥 권리를 포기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잘한 대응 방법은 어떤 것일지 알아볼게요.